어? 해파리 다리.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헨리입니다. 오늘은 먹는 물병을 해볼 거예요. 준비물은 생수, 알긴산, 나트륨, 젖산, 칼슘, 국자가 필요합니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시죠. 자, 우선 먼저 뜨고 와, 여러분, 한 개가 완성되었어요. 써. 좋은 생각이 났어. 와! 여러분, 대한민국 짱짱맨! 와, 겁나 신기해. 투명 보호막이 있어요. Good idea. 한번 쏙 또리동동. 이거 뭐야? 얘 신기하잖아. 스끌날 줄 알았나. 안 떡이.
와! 뭐야, 몰랐어. 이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10개가 완성되었습니다. 10개 말고 다른 건 다 실패되었지만 이렇게 10개로도 만드니까 뿌듯하네요. 어? 해파리 다리. 미미미미. 터질랑 말랑하네 이건. 쌍둥이 사박. 오호. 짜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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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란. 볼터치. 그 용액 묻었어. 너무 짜증나. 잘된 모양은 여기 이렇게 올려놓을게요. 오. 자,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 더. 처음부터 끝까지. 와! 여러분, 공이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여기까지 먹는 물병이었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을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빠잉. 하얗게 불태워. 아, 아까 전에 컸던 노란색이 터져버렸어요, 여러분. 미치겠네요. 또 왜 안 터지고 있지?